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는 제가 메모장 하나 켜고 수다를 좀 떨어보려고 어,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수다라고 해서 대뜸 뜬금없는 수다가 아니고 그래도 제가 스타크래프트 영상을 찍는 유튜버로서 스타에 관한 수다를 좀 떨어보려고 합니다. 어, 그 제목은 스타크래프트가 매력적인 게임인 매력적인 게임인 이유. 제가 생각했을 때 스타크래프트가 매력적인 게임인 이유. 예, 첫 번째는 현금 유도가 없다. 스타는 요새 리마스터 얼마 하나요? 요새 만 원도 안 하지 않나요? 리마스터? 일단 게임 가격 자체도 싸. 심지어 리마스터 아닌 거는 무료죠. 어, 리마스터 아니고 구버전, 구버전 무료. 무료고 리마스터라고 해봐야 뭐 만 원 안 하지 않나요? 아무튼 굉장히 가격도 싸고 한번 사면은 현금 유도가 없어요. 그죠? 어, 현금 유도가 요새 없는 게임이 흔치 않잖아요. 현금을 계속 쓰게끔 유도하고 막 그러는데 스타는 그런 게 전혀 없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, 중독성이 없다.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어, 스타는 너무 예를 들어 사십 분 장기전 하면은 굉장히 피로도가 피로도가 큰 게임이라고 생각해요. 피로도가 큰 게임. 집중력을 굉장히 요하는 게임. 그러다 보니까 사십 분짜리 경기 한 번 하면 저도 그날은 게임 뭐 한두 판 더 하고 더 이상 하고 싶은 생각이 잘 안 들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한 삼십 분 넘는 경기 혈전을 하면 게임 끝나고 나서 막 손이 달달달달 떨릴 때가 있어요. 그만큼 중독, 어, 중독성이 어, 있을래야 너무 피로도가 크니까, 피로도가 안 커도 게임 한 세 판에서 다섯 판 정도 하면 어, 좀 질리더라고요. 그렇다고 뭐 하루에 꼭 하루에 세 판, 다섯 판은 꼭 하고 싶어 싶은데 그 이상은 또 계속 하게 되면 질려. 근데 저는 다행히 알피지 게임 같은 걸 잘 좋아하지 않아서 다행인데, 뭐 예를 들어 뭐 리니지라든가 뭐, 뭐 아이온 이런 게임들 친구들이 하는 거 보면 이런 거는 굉장히 막 이거는 일 번도 포함이 되죠. 현금도 엄청 쓰게 만들고 중독성도 심해가지고 굉장히 사람 폐인 만들고 막 밤새서 게임하게 되고 그렇잖아요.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스타는 어 그런 게 없다라는 거. 중독성이 있을래야 있을 수 없다. 물론 매일 하고 싶을 수는 있지만 하루에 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리고 세 번째, 게임 게임 뭐 유통기한이 없다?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, 뭐 스팀에서 정말 평점이 좋은 게임들 있잖아요. 예를 들어 뭐, 뭐, 뭐가 있을까? 전 게임을 다양하게 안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 지티에이 이런 것도 되게 재밌고 명작이라고는 하지만 뭐 예를 들어 뭐 디아블로 포, 디아블로 투, 쓰리, 포 뭐 이런 거 처음 나왔을 때는 인기가 굉장히 많잖아요. 투도 굉장히 많았고 근데 지금은 하는 사람 있나요? 거의 없죠. 근데 쓰리도 마찬가지고 포도 처음 나왔을 때 막, 아, 디아블로 포 처음 나왔다 해서 막, 막 온라인 게임 순위 막 갑자기 막 이 위, 삼 위 하다가 지금은 스타원보다 순위가 낮아. 근데 스타원은 꾸준히, 스타원은 꾸준, 꾸준히 십 위 안에 막 계속 유지하고 있다. 이 몇십 년 동안 뭐 거의 뭐 이십 년 가까이 이 유지하고 있다라는 게 엄청난 정말 갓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신작 게임이 디아블로 포가 딱 나오면 잠깐 이 위 했다가 뭐 몇 달 지나면 막 아예 순위에 보이지도 않고 그런 게임. 아, 물론 이제 그런 면에서는 롤이나 뭐 오버워치 꾸준히 상위권 랭크에 있는 뭐 서든어택 이런 것도 어, 어, 참 유통기한이 없다라는 거에는 어, 동의하는 게임입니다. 뭐 스타. 네 번째, 어, 남 탓을 못한다. 이게 사실 제일 저는 매력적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게 여기서 세 번째 이유에서 롤, 오버워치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했지만 롤은 오 대오 게임인가요? 제가 롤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 근데 오버워치는 원 때는 육 대오 게임이었고 투 때는 오 대오 게임이 됐잖아요. 어찌 됐건 이건 이제 팀 게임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때는 오버워치 원을 좀 많이 했어요. 유일하게 스타 외에 유일하게 좀 많이 한 게 한때 오버워치를 했는데 어, 스타만 했을 때는 아, 이게 일 대일 게임인데 지면은 좀 어쩔 때는 빡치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막 그랬었는데, 이런 팀플류 게임을 하면서 <laughs> 겪은 스트레스는 와, 내가 스타는 진짜 스트레스를 받아 하면 안 되는구나. 오버워치 같은 게임을 하면 내가 아무리 잘해도 팀이 트롤짓 하거나 뭐 정치질하거나 뭐 게임을 던지거나 이러면 절대 이길 수가 없죠. 그래서 물론 그렇게 해서 지는 건 어쩔 수 없어. 근데 막 정치를 하고 채팅으로 막, 막 나 던진다, 뭐 우리 팀 얘 때문에 던진다, 막 팀 간에 싸우고, 저는 맨날 그런 데서 화- 화해시키는 입장, <laughs> 입장이었거든요. 아, 으쌰으쌰, 우리 남 탓하지 말고 이겨보자, 막 이런 식으로 <laughs> 했는데 이게 한두 판이지 매번 그렇게 싸우니까 와, 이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더라고. 그리고 지면은 꼭 누구 때문에 졌다, 누구 때문에 졌다, 뭐 이렇게 남 탓을 해. 근데 스타는 딱 진짜 어떻게 보면 일 대일 게임이니까 남 탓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물론 정신승리 한다고 생각해요. 막 뭐 무슨 뭐 탓하는 게 있죠. 물론 스타도 막 막 지면 어 맵핵 맵핵한테 졌네 뭐 이런 뭐 핵한테 졌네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고, 본인도 그냥 어 괜히 실패를 인정하기 싫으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고, 스타는 남 탓을 못 한다라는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친구들이랑 오버워치 할 때 같은 골드야. 같은 골드인데 역할이 달라. 나는 이제 뭐 탱커고 친구는 딜러야. 근데 같은 골드, 예를 들어 이천에서 그때 뭐 이천사백까지가 골드였는데 뭐 같은 이천백, 이천이백 점인데 친구가 나보다 오버워치를 잘한다고 입을 터니까 이게 참 일 대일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반격으로 야, 너 나랑 점수 같잖아. 뭔 소리야. 이랬는데 자기는 던져서 그렇대. 게임 얘네들 팀원 이상한 애들 만나서 얘네들이랑 채팅하다 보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얘네들 데리고 이기기 싫으니까 던져서 그렇대. 근데 그 얘기를 삼 년 사 년 맨날 그 점수야. 그래서 사실 저는 그 말을 믿지 않고 뭐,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사실 설령 자기가 정말 플레 실드인데 어 던졌기 때문에 골드라고 한다 쳐도 그 멘탈도 나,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어찌 됐건 남 탓을 못한다. 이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. 하나 더. 오 번.
야비를 못 쓴다. 야비를 못 쓴다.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제가 게임하는 게 크게 스타, 위닝, 스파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예전에는 뭐 킹오브도 좀 했어요. 킹오브도. 근데 제가 좋아하는 게임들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는 일 대일 게임을 좋아하더라고요. 이게 스타도 일 대일, 저는 이 대이 안 하거든요. 일 대일 게임, 위닝도, 위닝은 이제 컴퓨터랑 하지만 어찌됐건 일 대일 게임이고, 스파는 이제 격게임 일 대일 게임이죠. 킹오브도 일 대일 격게임 일 대일 게임이고, 그리고 저는 뭐 피파는 안 하지만 뭐 피파 온라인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, 죠. 근데 제가 스파는 꽤 실력자였거든요. 스파 파이브, 지금 육 나왔지만 스파 파이브가 제가 다이아 티어까지 갔었어요. 다이아 티어까지 갔었는데 스파는 약간 그런 게 있어. 어, 격겜은 좀 그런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철권은 안 하지만 킹오브도 마찬가지고 그 격겜은 니가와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. 니가와 플레이. 이건 격겜 하시는 분들 좀 알 거예요. 예를 들어 스파로 치면 가일 같은 캐릭터가 있거든요. 수비만 하면서 장풍 날리고, 그러니까 구석에서 수비만 하면서 장풍 날리고 점프 뛰면 반달하고 이렇게. 그러니까 나는 자꾸 방어 포지션만 취하면서 어, 잽, 잽 날리면서 상대 피 갉아먹고 상대가 오게끔 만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론 이거 뭐 니가 와도 실력이죠. 실력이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 어찌됐건 좀 약간 약간은 얍스러운 그런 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뭐 피파 온라인 같은 경우도 한 골 만약에 먼저 넣으면 그 다음부터는 막 패스만 돌린다든가 시간 끈다든가 뭐 이런 플레이를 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스타는 그게 안 돼. 스타는 스타 니가와 플레이한다? 예를 들어 뭐 멀티 뭐 앞마당까지만 먹고 수비만 한다? 이러면은 상대가 굳이 안 오죠. 그냥 저 올멀티 때려버리죠. 그러니까는 스타는 그런 야비도 안 어, 쓸 수 없는 게임이고 정말 그야말로 수싸움 실력 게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장수하는 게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네, 이상 제가 스타크래프트가 매력적인 게임, 제가 그래도 살면서 가장 오래 한 게임이어가지고 한 번쯤 저의 생각을 한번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혹시나 뭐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뭐, 뭐 다른 의견이 있거나 뭐 그러시면 댓글로 좀 소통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